충근이 형, 요근아, 왜? 그 겨울인데 곤충도 없고 이래서 요즘 조회수 엄청 안 나오잖아. 그 가가지고 그 땅강아지 좀 잡아놔, 땅강아지. 야, 그 땅강아지는 사람들이 귀엽다고 싫다고 하잖아. 아이, 뭐라 뭐 어쩌노. 그 있잖아. 나는 억스 맛있더라고. 그 억스 맛있었잖아. 아, 그렇게 맛있어? 아, 햄 못 먹어봤지. <laughs> 억스 맛있었다. 그래, 억스 맛있었으니까 가가지고, 햄 가가지고 잡았나? 땅강아지 내가 그러면은, 아, 근데 하는 너무 먼데? 아, 뭐라도 잡아온나. 그래도 구독자들이 원한다, 이가. 지금 왜냐면 햄이 자꾸 물고기만 무대니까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 빨리 갔다 온나. 버터 빨리 갔다 오면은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뭐 사줄 건데? 일단 됐다. 내가 금방 갔다 올게. 어이구, 금방 갔붙네. <laughs> 갔다 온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충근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 지금 논 쪽에 나왔어요. 자, 오늘 제가 잡으러 나온 거는 바로 안 알려줄 거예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잡으러 나온 거는 땅속에 사는 애들이에요. 자, 요 녀석들을 잡을 건데, 요 녀석들 잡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이유는 아니고 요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식물의 뿌리를 이렇게 또 손상시켜 가지고 꽤 많은 농작물의 피해를 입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서울 근처에서는 보호종으로 지정이 돼 있을 정도로 안 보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 나온 거는 아주 아래쪽, 지금 충남 아래쪽까지 내려와 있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녀석들 친환경으로 키우는 논 근처에서만 서식을 하기 때문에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잡으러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잡을 건데, 자, 오늘은 또 용마의 리빙박스 다 지워졌죠? 미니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잡으러 가볼게요. 일단 삽이 필요해서 삽을 가지고 해볼 겁니다. 자, 요 논 아래쪽에서 여기서 땅을 파볼 거예요. 땅이 다 젖어 있는데 어떡하지? 괜찮을까? <laughs> 이 땅을 파면 여기 아래 숨어 있거든? 땅이 다 젖어 있는데 큰일 났어. 아우, 있다, 있다, 있다. <laughs> 바로 한 마리 찾았어요. 대상인 녀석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땅강아지죠? <laughs> 자, 땅강아지입니다. 땅강아지 바로 잡았고요. 이 녀석은 이제 땅 속에서 사는데 요런 수로에서 네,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강아지가 또 진짜 맛있거든요. 별미거든요. 자, 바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바로 투입! 자, 바로 한 마리 투입. 자, 계속 한번 잡아볼게요. 이게 여기에서 이제 잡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 자, 여기서 잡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땅을 파서 뒤집어 보면 돼. 여기가 자세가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있는지 모르겠어. 엄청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땅 파는 게 쉽지가 않아요. 바닥을 잘 파다 보면 얘네가 굴 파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굴 파놓은 거에다가 해가지고 딱 찾으면 돼. 근데 나오지 않네? 일단 호미를 써야지. 호미를 써서 파보는 거지. 자, 호미를 써서 한번 들어볼게요. 아우, 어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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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지렁이 완전 망했는데? <laughs> 야, 완전 망했는데? 아, 진짜 어떻게 하지? 일단 여기 계속 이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이 포인트들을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포인트들에 땅을 이렇게 다 파가지고 이걸 제껴야 되거든. 그러니까 <laughs> 자, 일단 계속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파볼게요. 자, 이 자리 여기 느낌이 있거든. 이렇게 바닥부터 뒤집어서 파줘야 돼. 없고 돌, 이 진을 깨봐야 돼. 우와, 잘 옮겨서. 으이씨, 어이씨, 딱 먹을 만큼만 잡아갔는데 지난번에 왜 한 마리도 안 보이지? 한겨울에도 이걸 잡을 수 있다는 게 참 고마운 거죠. 한겨울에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벌레 컨텐츠. <laughs> 안 나와. 근데 한 마리 잡고 끝이야. 한 마리 잡고 끝. 좀 마른 곳에 있거든요. 왜냐면 물기가 많으면 얘네가 들어가 있지 않아. 지렁이만 많네. 지렁이 컨텐츠를 또 해야 되나? 지렁이만 많네. 여기 지금 좀 진흙밭이긴 한데 왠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파볼게요. 어? 뭐야? 오, 없네. 우와! 오, 엄청 진흙이다. 안 파지는데? 한 마리 있으면 좋겠는데? 있어, 있어, 있어. 한 마리 찾았어, 찾았어. 여기 있어. <laughs> 찾았어, 찾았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자, 여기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고 일어나갖고 아주 정신이 없죠? <laughs> 좋았어. 들어가서 하지 뭐. 우와. 있다, 있다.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laughs> 자, 세 마리째. 오케이, 좋았어. 세 마리 투입. 좋았어. 네 마리. Oh yeah. <laughs> 네 마리 투입. 예! <laughs> 네 마리째. 여기 좀 있을 것 같더라니까. 오케이, 없고. 위치를 바꿔서 여기 안쪽 아까 들어와서 이쪽으로 팠거든요. 이쪽으로 파나가 볼게요. 생각보다 근데 되게 어려워요. <clears throat> 잘 뒤집어야 돼. 안 그러면 얘를 잘라 죽일 수 있거든. 그래서 생각보다 잘 파야 돼요. 이게 진흙도 깨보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나와라, 나와라. 얍. 안 돼, 안 나오네. 허리, 허리. 군대에서 삽질을 좀 했는데, 아, 요즘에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삽질을 못 하겠어. 군대에서 내가 왕년에 삽질을 좀 했거든. 나이가 드니까 삽질이 너무 힘들어. 우와, 여긴 덥나 보다. 밖으로 완전히 빼내버려야 되겠다. 오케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오, 좋았어, 좋았어. 두 마리 나왔어요, 두 마리. <laughs> 두 마리, 두 마리. 밖으로 빼내는 게 맞겠네. 용수로기 때문에 여기 밖으로 빼놔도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좋았어, 좋았어. 밖으로 완전히 드러내볼게요. 네 마리. 오, 많이 잡았어 벌써. 없네? 우씨, 우씨. 있을 것 같은데? 100% 있을 것 같은데? 어이씨, 있을 것 같았는데 없네. 아, 아깝다. 어이씨, 에이, 조졌네. <laughs> 아, 안 나오네. 어우, 바닥이 진흙밭이야. 이거 어떻게 털지? 이거 생각보다
<laughs> 아주 무척 빡세요. 은근히 되게 재미있는 컨텐츠이긴 한데 무척 빡셉니다. 하나 설명을 좀 드리면, 이런 논바닥, 보통 이런 논바닥 밑에 있죠. 논바닥 밑에 있는데 논 아주 깊숙이까지 파고 들어가요. 그런데 여기는 더 못 파고 들어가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이 땅강아지들이 남아있는 거죠. 계속 한번 잡아볼게요. 이야, 벌써 한 6마리 10마리 잡은 것 같은데. 여기 지금 화상벌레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화상벌레, 지난번에 내가 뭣도 모르고 막 그랬는데 얘네가 지금 화상벌레, 제가 알기로 얘네가 지금 화상벌레, 이 화상벌레 쏘이면은 손에 수포가 생겨, 수포가. 그래서 아주 위험한 녀석이에요. 이걸 먹어보려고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먹으면 안 되더라고요. 화학 성분이 아주 독하더라고. 그래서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일단 계속 파볼게요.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완전히 다 들어버리니까 안 보여. 없는데? 여기는 더 없을 것 같은데? 한 마리 정도? 더 안 나오잖아. 없잖아. 이게 또 다 모든 포인트에 다 있는 게 아니거든. 없어. 저번에는 미꾸라지들도 좀 있고 하더니 이번에는 그런 건 안 나오네. 여기는 완전히 진흙밭이라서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완전히 진흙밭이라서 없고, 좀 더 앞으로 가볼게요. 몇 포인트 안 잡았는데 많다. 훌륭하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렇게 건져내잖아요. 지금 둘, 넷, 여섯, 여섯 마리 잡았는데 여기 만약에 빼놨는데 못 도망간 땅강아지가 있을 수 있다. 땅속으로 아예 깊게 들어가겠죠? 살려주는 상황이 됩니다. 우와, 많다. 그게 많네. 이 화상벌레가 엄청 많네. 없는 것 같은데 여기도 제대로 뒤집어졌어. 왜 이렇게 없지? 아이, 아이야, 어이야. 없는데? 별론데? 막 엄청 많이 나오고 이래야 또 컨텐츠 거리가 좀 되는데? 개 힘든데요? <laughs> 오이야, 어이야. 화상벌레만 잔뜩 나오고. 오이야. 마른 진흙 쪽으로, 마른 땅으로 가 있거든. 근데 지금 여기 마른 땅인데? 오이야. 우와. 오, 있어. <laughs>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아, 이렇게. 야, 잡았습니다. 자, 한 마리 또 투입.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그러면 한 마리 더, 한두 마리 더 있을 텐데 안 보이네. 자, 파볼게요. 오이야. 벗고. 오이야. 없어요. 우이차. 허리가 너무 아픈데? 우이차. 안 보이고? 허리야. 진짜 처음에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아주 두꺼운 옷을 입고 왔어요. 근데 엄청 더워요. <laughs> 엄청 더워요. 아, 잡아질 것 같아. 여기 있어. 구멍 있거든요. 이 망가뜨려 보면 나올 것 같은데. 구멍 있었는데. 하지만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아주 재밌어. 이야! 나와라! 땅강아지야! 가자, 가자! 형아 뱃속으로. <laughs> 없네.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5분간 휴식. 원래 작업할 때 5분간 휴식이라는 게 있거든. 자, 여기 바로 앞쪽에 한번 파볼게요. 여기 이쪽에. 여기서부터 파면서 갈까? 여기서부터 파면서 가는 게 낫겠죠? 자, 여기서부터 다시 파면서 가볼게요. 옆으로 뒤집으면서. 힘 많이 안 들이고 그냥 톡톡 뒤집으면서 끄트머리만. 아, 비슷한 거 봤는데. 7마리 잡았는데, 7마리. 그 얘네 번식을 어떻게 할까? 새끼를 놓나? 갑자기 좀 궁금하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땅강아지 물에 안 젖어요. 특이하게 물에 안 젖습니다. 여기 가능성이 있거든요. 한번 껴보고. 있다, 있다. 있잖아, 있잖아. 있어, 있어.
아, 잡았습니다. <laughs> 해볼래? 하지마. <laughs> 자, 투입. 오케이, 좋았어. 한 마리 더 있을 텐데 없네. 아, 땅거미도 많네 여긴. 다음 땅거미 하러 와야 되겠다. 이 눈이 왔었다가 녹아가지고 눈이 왔었거든. 눈이 온 뒤에, 눈이 오기 전에 왔어야 되는데 여기 요쯤에서 시작하면 되겠다. 왜냐면 여기 풀들이 많아갖고 육지가 잘 형성돼 있어요. 요런데 많을 가능성이 큽니다. 있죠, 있죠. 보세요. 이렇게 굴을 파놨다나 이렇게 숨어 있거든. 아, 잡았습니다. <laughs> 투입. 좋았어. 아주 카메라는 멀리 있는데 오케이, 쪽에 많을 것 같아. 반대쪽도 있긴 할 텐데 한쪽으로만 팔게요. 있잖아, 여기 있어요. 여기 안 보이죠? 여기 요렇게 자고 있습니다. 자는 걸 깨웠어요. 하지마. 안녕. <laughs> 투입. 아, 20마리 채우고 갈게요. 오, 여기 있다. 오케이, 한 마리 굴러 나왔어요. <laughs> 오케이, 좋았어. 화상벌레가 진짜 많아요. 이거 다 화상벌레잖아. 이게 다 화상벌레잖아 이거. <gasps> 화상벌레 봐. 우와, 이거 뭐 이렇게 많아? 다 화상벌레잖아요. 이게 잼벌린가 진벌린가 거기에 문제가 됐던 그 벌레죠? 여기 화상벌레 밭인데? <laughs> 자, 요쪽부터 한번 다시 파볼게요. 여기 밑에 좀 진흙밭이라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잡초, 잡초야, 잡초. 이름 모를 잡초야. 우와! 한 팔이 그대로 늘어지는데? 근데 문제는 못 건들겠어요. 화상벌레가 너무 많아. 왜 이렇게 많아? 화상벌레가? 화상벌레가 진짜 많아요. 일단 화상벌레가 너무 많아요. 그래갖고 조금 위쪽에 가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계속. 여기 화상벌레 진짜 많다. 근데 왜 많지? 왜 많을까요? 저기 풀이 잔뜩 나 있는 곳이 있거든요. 저쪽에서 한번 잡아볼게요. 풀이 많다는 거는 흙이 많다는 의미겠죠? 여기서부터 한번 들어가서 파볼게요. 여기도 화상벌레 엄청 많다. 으이차! 허리 있다. 두 마리 있어요. 두 마리. 유후! 오케이, 두 마리 발견. 좋았어. 두 마리 발견했어요. 야, 봐봐, 이쪽에 있다니까. 야. <laughs> 에이, 좋아. 아, 신난다. 신난다. <laughs> 있으면 딱 뒤집어 까자마자 있거든. 으이차! 도깨비풀, 도깨비풀. 도깨비풀이 어디서 붙었을까? 반대쪽으로. 가운데. 있었으면 계속 나왔을 텐데. 그죠? 없는데? 이제 그만할까? <laughs> 그래서 몇 마리 잡았냐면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14마리 정도 잡았어요. 솔직히 6마리는 더 잡으면 되거든요. 좀 더 가서 잡아볼게요. 그래도 목표라는 걸 세웠으면 사람이 또 달성을 해야 되잖아. 이게 보통 기본적으로 목표 달성이라고 하죠. 살면서 목표가 진짜 중요하거든. <laughs> 다음 포인트로 이동! 아, 이게 연속선상에 있어갖고 그림 다 되게 단조롭고 좀 먼 곳에서 내가 작업하고 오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기 탁탁탁 한 번에 뒤집으면서. 자, 1m 정도 되는 거리 없고, 한 마리, 한 마리 나왔어요. 1m에 한 마리 없는데. <laughs> 오, 있다. 한 마리. 오케이, 두 마리. 투입. 오케이, 마지막. 오케이.
없네. 3마리 잡았어. 3마리. 1m 정도 오는데 3마리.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잖아. 목표 수량은 20마리를 채우고 가기로 했으니까. 그쵸? 한 번 더. 우츠. 있다. 요호. 안 다쳤지? 투입. 목표 완료. 목표 완료. 아, 역시 목표 수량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카메라에 거미가 <laughs> 엄청 붙었어요. 왜 이렇게 많지, 거미가? 이게 뭐 막 붙었어. 목표 수량은 달성을 했습니다. 이제 가서 먹어봐야겠죠? <laughs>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얼마 잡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정도 잡았습니다. 요 정도. 아, 20마리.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아홉. 20마리 안 되는데? 잠깐만요. 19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더 잡아야 되겠는데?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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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나왔다. 나왔어. <laughs> 나왔다. 20마리. 하지마. <laughs> 둘. 나왔다. 야, 20마리 채웠습니다. 발이 너무 무거워. 씻을 데도 없는데. 아, 아니다. 20마리 채웠습니다. 자, 이렇게 잡았고 일단 가서 맛있게 한번 요리해 먹어봐야 되겠죠? 이번에도 약간 비슷하게 지난번이랑 맛있게 한번 요리해서 먹어볼게요. 자, 그럼 가서 한번 맛있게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충근 프로틴! <laughs> 야, 빡세다. 진짜 빡세다. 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요근입니다. 요근! <laughs> 자, 오늘 또 이렇게 충근이 형이 나가가지고 땅강아지를 잡았어요. 이 땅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귀엽다고 하시지만 실제 이 농작물에 있어서는 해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땅강아지 잡는 게 생각보다 꽤 어려웠는데 <laughs> 이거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정말 제가 여지껏 먹어봤던 먹은 곤충 top5 안에 들어갈 정도로 맛있는 녀석이에요. 자, 오늘 아주 맛있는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요거는 저도 처음 시도해보는 요리인데 이 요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요리 재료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 오징어, 새우, 전분가루, 청양고추, 파, 마지막으로 땅강아지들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메뉴 새우가 들어가요. 오늘도 튀김 요리 비슷한 걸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 요리는 제가 오늘 처음 시도해보는 그런 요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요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요리, 일단 우선 새우가 필요합니다. 자, 요 새우를 갈아줄 거예요. 빠밤. 새우를 오늘 갈아줄 겁니다. 새우는 녹여서 준비해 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오징어 좀 넣어줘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 원하는 만큼 넣어주시면 됩니다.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여기에다가 뭐 당근이나 호박 같은 거 좀 추가를 같이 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넣고 다 넣고 나면 전분가루 2스푼 정도, 전분가루 2스푼 정도 넣어주고 뚜껑을 닫고 갈아줍니다. 갈갈이 갈갈갈갈갈갈. 자, 이렇게 갈고 나면 다 갈아졌죠? 진짜 맛있을 것 같죠? 그냥 이 상태로 튀겨 먹어도 진짜 맛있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인데. 자, 요거를 이제 빼주고 이번에는 요거를 이제 넣어줄 거예요. 바닥까지 싹 긁어야죠. 아깝지. 새우인데 새우랑 오징어가 들어간 메인 메뉴는 언제 들어가나요? 좀만 기다리세요. 이렇게 준비되면 자, 이렇게 판을 준비해 줍니다. 판, 판파판판 판판. 자, 이제 김이 필요한데 원래는 김밥말이용 김으로 하시는 게 맞는데 김밥말이용 김을 안 사왔어요. 그래서 그냥 요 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통기한이 좀 지나서 <laughs> 살짝 튀겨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김을 펼쳐놓고 요 방금 만들었던 반죽을 펴줍니다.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이렇게 펴줘요. 이제 땅강아지는 어디 들어가냐? 땅강아지는 그냥 여기 위에다가 한 마리씩 올립니다. 땅강아지를 한 마리씩 올려줘요. 하나당 세 마리. 좀 두껍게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올리고 조금 두껍게. 그래도 잘 익을 것 같아요. 약간 약불에다가 튀기면 맛있을 거거든요. 오, 맛있어 보이죠? 그 다음에 또 땅강아지가 들어간 모양으로. 이번 세 개째. 땅강아지가 좀 20마리예요. 20마리. 삶아서 한번 먹어볼 거예요. 삶아 먹는 것도 맛있어 보이죠? <laughs> 오, 아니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땅강아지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좀 촘촘하게 한번 올려볼게요. 둘, 셋. 아, 땅강아지 5마리를 올렸어요. 자, 이렇게. 자, 땅강아지 땅땅땅땅 땅따라땅땅 땅땅. 자, 요거 두 마리, 두 마리는 삶아가지고 먹어보고, 두 마리는 삶고, 두 마리는 튀겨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튀기러 가도록 해야죠. 자, 불을 붙이도록 할게요. 불! 불! 후! 자, 팬 올려주고요. 기름을 많이 안 넉넉하게 약간 살짝만 잠기도록 그런 형태로 만들 거예요. 자, 이제 올려주도록 할게요. 투입! 오, 좋아. 오, 새우 냄새가 나. 새우 냄새. 얘 일로 무임승차 했다. 무임승차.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와, 큰 거. 이렇게 익혀주다가 살짝 익어 보이게 느껴지면 뒤집어줘요. 뒤집어줍니다. 불 낮춰야 돼요. 가운데다가 두 마리만 살짝 튀겨줄 거예요. 기름 세례. 튀겨져라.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얘네가 진짜 약간 별미거든요. 겨울 자로 들어간 땅강아지들이야말로 정말 형용할 수 없는 별미죠, 별미. 불 조금 더 낮추고. 자, 그럼 마자 요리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제 삶고 와야 돼. 자, 이제 땅강아지 한 마리 삶아줘야 되겠죠? <laughs> 자, 땅강아지 한 마리 삶아주도록 할게요. 여기 한 마리 남겨놨거든요. 작고 귀엽고 아담한 녀석. 자, 안 보여줄게요. 투입. 자, 넣어놨어요. 들어가 있죠? 이제 삶아주고 오도록 할게요. 아, 얘는 삶아도 맛있을 것 같은데. 메뚜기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튀김도 거의 다 됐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팅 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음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땅강아지 요리들. 빰. 형님들, 이렇게 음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야, 이 기대가 돼요. 왜냐면 땅강아지라는 건 정말 맛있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봐야 되겠죠? 자, 그럼 가장 먼저 삶은 거부터 네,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삶은 거예요. 삶은 거. 튀긴 거 아니고 삶은 거. 자, 삶은 겁니다. 자, 요 삶은 거 같은 경우에는 무슨 맛일지 좀 궁금하긴 해요. 왜냐면 요 앞다리가 되게 딱딱했기 때문에 무슨 맛이 날지 애매합니다. 자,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투입!
식어가지고. 근데 되게 고소해요. 진짜 고소한 맛이 납니다. 진짜 진짜 고소한 맛이 나요. 와, 진짜 맛있어. 삶은 것도 이렇게 맛있네. 야, <laughs> 상상도 못했던 그런 맛이 납니다. 자, 이번엔 튀긴 거예요. 튀긴 거. 자, 튀긴 거 하나 바로 투입! 아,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일단 그냥 먹기 조금 애매하니까 시즈닝 파우더를 살짝만 뿌려서 먹어볼게요. 감자튀김용인데 감자튀김용 시즈닝 파우더. 감자튀김용. <laughs> 자, 이걸 하나 묻혀갖고 한번 먹어볼게요. 맹맹하게 먹었잖아요. 바로 묻혀서 하나 투입! 진짜 맛있어요. 진짜 개인적으로 이 땅강아지가 이 곤충, 제가 먹어본 곤충 아까 말씀드렸지만 top 5 안에 들어가요. 진짜 고소하거든요. 정말 이 고소함이 그냥 고소하기도 한데 상당히 기름져요. 예. 자, 이겁니다. 바로 투입! 이거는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진짜로. 자, 이번에는 새우에, 이 맛있는 거에다 맛있는 걸 더한 땅전이에요, 땅전. <laughs> 땅새우전. 땅새우면 바퀴벌레인데. <laughs> 자, 땅새우전입니다. 자, 바로 먹어볼게요. 바로 투입! 와, <laughs> 와, 생각보다 새우의 맛과 이 땅강아지의 고소함이 되게 잘 어울리는데, 새우 자체의 그 고소함이 있어요. 그 고소함이랑 그 오징어도 넣었잖아요. 오징어의 그 고소함, 그리고 땅강아지 그 자체의, 고소함이 같이 느껴지는데 놀라운 맛이 나요, 진짜로. 와, 별미다. 진짜 별미예요. 자, 투입! 진짜 꿀꺽꿀꺽 넘어갈 정도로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진짜. 예, 진짜, <laughs> 진짜, 아니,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자, 이걸 놔두고 맥주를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 맥주 준비했습니다. 오늘 또 충근처럼에 또 따라 먹어야겠죠. 충근처럼. <laughs> 충근처럼. 자, 선물 받았어요. 충근처럼에 따라서 이렇게 따라 먹으면 꿀꺽꿀꺽 소리 안 날라나? 자, 바로 투입! 와, 술도 맛있다. <laughs> 술도 맛있고 얘도 맛있고. 아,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집에서 땅강아지 빼고 꼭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자, 투입! 아, 지금 땅강아지 4마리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이 새우의 부드러운 맛이랑 땅강아지의 고소한 맛이 입안에서 되게 잘 어울려요. 거기에다가 김이 또 한몫을 합니다. 그리고 청양고추장 넣었잖아요. 살짝 알싸한 매콤한 맛이 나요. 이번에도 4마리 들은 거. 자, 4마리. <laughs> 땅강아지는 충근 형이 잡는 거 보셨겠지만 아주 열심히 재밌게 신나게 잡았단 말이에요. 충근 형이 되게 힘들어하면서 잡긴 잡았는데 그만큼 맛있는 녀석이에요. 이거 아시죠? 미끼로 엄청 비싼 거. 이 미끼로도 생각보다 비싸게 팔리거든요. 미끼로 비싸게 팔리는 이유가 있어요. 맛있거든요. <laughs> 자, 이번엔 시즈닝을 좀 묻혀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투입! 와. <laughs> 아, 진짜 맛이 미쳤다. 진짜 맛있어요. 아, 이 약간 새우 그 핫바 있죠, 핫바. 핫바를 먹는 듯한 느낌이 살짝 들어요. 솔직히 지금 다 먹었거든요. 마지막으로 남은 거 하나 남았는데 요거는 그냥 아까 남은 거 그냥 다 한 번에 해갖고 전 붙여놓은 건데, 이번엔 맥주 마무리하고 요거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주 투입! <laughs> 사이즈 큰 거는 좀 다르긴 하네요. 이 새우 알러지가 있어서 새우 많이 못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알러지 반응이 안 날 것 같은데 나고 있어요. <laughs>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조금씩 적응해 나가는 거죠. 야, 자, 마무리 투입! 오늘 또 충근 형이 고생해서 잡아온 땅강아지 맛있게 먹어봤는데, 아, 땅강아지는 개인적으로 정말 행복한 녀석이에요. <laughs> 아, 정말 맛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근이었습니다. 충근하십시오. 아, 이 땅강아지를 먹었더니 뭔가 기분이 너무 좋은데? 다음에는 탕으로 한번 끓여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땅강아지 탕, 강아지 탕. <laughs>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제 기억에는 한 별 5개 정도 줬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오늘 이 녀석을 또 먹어봤는데 이 그냥 플레인, 자, 플레인 같은 경우에는 별 5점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함이 계속 올라왔어요. 네, 정말로. 그리고 튀긴 거는 5.5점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새우랑 같이 해서 먹은 거, 얘는 새우 덕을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고소한 감이 극상이 됐었습니다. 네, 정말 맛있었어요. 땅새우전이라고 하죠. 땅새우전. 땅새우전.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별 6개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또 별 6개 나옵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프로틴! 아. <laughs>